대화가 잘 통하는 사람. 만났을 때 제일 재밌는 콘텐츠가 대화인 사람. 뭐 데이트를 하면 거리를 찾잖아, 흔하게. 뭐 영화를 보던가 밥을 먹던가. 근데 이제 그 모든 사이엔 대화가 있단 말이야.
음.
그래서 산책하면서 대화하는 게 가장 즐거운 사람?
음.
둘이 이제 아무것도 안 하고 카페에 앉아서 떠드는 게 제일 재밌는 사람.
나도 그래서 자기랑 만날 때 얘기하는 게 제일 재밌었지.
그리고 자기가 웃음 장벽이 좀 낮았던 것 같아.
내가 그래도 억지로는 못 웃어.
자기 억지로 웃으면 티나.
어.
입만 웃어. 하하. 나랑 있을 땐 거의 반달눈이었는데.
재밌으니까. 그게 그래서 티키타카가 맞아서 그런 거야. 대화가 잘 된다는 게.
뭐 비슷한 가치관을 가지고 있는 것도 중요하고.
두 번째는 그런 비슷한 가치관을 가진 사람?
로맨스 영화 보면은 정반대의 사람에게 끌린다 이런 말이 있는데 난 안 끌리던데.
음.
나는 가치관도 비슷하고 성격도 비슷하고 그런 사람이 좋을 것 같은데 반대의 매력 이런 거는 호기심이 될 수 있어도 지속이 약하지 않을까?
음. 우리 비슷해?
우리 되게 비슷하잖아. 다른 사람들이 보면 우리 이미지 비슷하대.
아, 그래?
응, 뭐 하는 거 좋아하고 배우는 거 좋아하고 발전하는 거 좋아하고
아, 성장캐.
그리고 약간 열정이 막 불타오르는 거.
빨리 식기도 하고.
그럼 지속력이 약한 것도 공통.
경험, 그리고, 아, 비슷한 가치관. 세 번째는?
아무래도 사랑이 제일 아닐까?
사랑하는 사람?
응, 사랑은 자기가 손해를 보는 걸 감수하는 거니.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 사람이 좀 더 좋았으면 좋겠다 이렇게 생각하는 거니.
그치. 안 좋은 모습이 발견돼도 덮어지잖아.
결혼은 좋은 모습만 가지고는 할 수 없는 것 같아.
그니까.
안 좋은 모습을 견딜 수 있는가? 이것도 좀 생각을 해봐야 될 것 같아.
연애 때는 각자 집으로 가는데 이제 <laughs> 결혼하면은 집에 안 가잖아. <laughs> 그니까 내면에 숨겨진 모습들이 어차피 드러날 수밖에 없잖아.
그 성장 배경을 봐야 된다는 이유가 좀 거기 있는 것 같아. 집안이 화목한지 이런 것도 진짜 중요한 요소인 것 같아.
음, 부모님을 보라잖아, 그래서.
그것도 그렇고 그가 가족에 대한 태도를 좀 봐야 될 것 같아.
그치. 그 태도가 결국 나한테 오는 거니까.
그럼 그럼 그럼.
원래 남자는 아빠 닮고 여자는 엄마 닮아서 남편을 고르려면은 그 아빠를 보래잖아. 바람기라든지 자상하다든지 뭐 집안일을 많이 한다든지 이런 거는 아빠를 닮는 것 같아.
음. 근데 그 말도 좀 조심하긴 해야 될 것 같아. 내가 진짜 닮으면 어떡하지? 이런 그런 생각을 갖게 하는 주변 사람들의 말이나 그 사람은 다를 수 있는데.
음, 그치, 다를 수 있지. 모든 사람이 다 그렇게 한다는 거는 절대 아니고, 어쨌든 가능성이 높은 거니까 노력을 더 많이 할 수밖에 없는 거잖아.
그건 그렇지. 음.